네, 이번 차시는 이제 4차시입니다. 4차시에는 Large motor를 활용하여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해보고 로봇을 움직여 보도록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driving base를 조립을 다 하셨죠. Driving base에 조립되어 있는 large motor를 제어함으로써 자동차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모습을 한번 프로그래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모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구 구성 부품 중에 large motor 2개, medium motor 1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Large motor는 말 그대로 좀 medium motor에 비해서는 큰 모터입니다. 그래서 좀 큰 힘을 전달하거나 그 큰 바퀴를 구동시킬 때 large motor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Large motor하고 medium motor 값도 port view를 통해서 값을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large motor나 medium motor 안에 우리 그 정밀한 조작을 위해서 1도씩 조절하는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센서를 통해서 그 large motor나 medium motor의 회전하는 각도 값을 우리가 디스플레이, Intelligent Brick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값을 미리 확인할 수 있고, 그 값을 통해서 로봇을 원하는 범위만큼, 원하는 각도 값만큼 제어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medium motor하고 large motor를 구분을 해놨는데요. 똑같이 센서가 내장되어 있고, large motor는 조향 속도 값을 조정하여 두 개 모터를 동시에 제어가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Medium motor는 좀 large motor에 비해서 가볍다 보니까 더 빠르게 동작하고, 그리고 좀 RPM 속도가 보시는 것처럼 large motor보다 medium motor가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그 빠른 속도를 통해서 좀 더 강력하게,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large motor보다는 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게 medium motor입니다. 그러면 medium motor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driving base에서 추가로 조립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large motor에 대해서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조립되어 있는 로봇은 센서들이 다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센서들과 medium motor를 다음 시간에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rge motor를 이용해서 가장 간단하게 로봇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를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제가 프로그램 화면을 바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면서 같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홈 화면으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프로그램이 미리 짰던 게 있는데 앞에 설명했던 거를 간단하게 같이 실험을 하자면 내 프로젝트에 보면 파일 앞서 미리 작성했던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여기에서 프로젝트를 좀 더 상세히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펜 버튼을 누르면 프로젝트 수정이 가능하고요. 수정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 프로젝트 탭에 들어가면 내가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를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홈으로 이동해서 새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고요. 지금 로봇을 앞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각각 모터를 제어를 할 수도 있고요. 지금 동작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한번 로봇을 구동이 가능합니다. 먼저 로봇을 한번 가운데 버튼을 눌러서 한번 Intelligent Brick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팅이 됐고요. 그러면 프로그램이랑 한번 연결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시 때 소프트웨어 설명했던 차시를 참고해 보시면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서 하드웨어랑 연결하는 설명이 있습니다. 지금 연결을 누르면 저는 노트북으로 많은 기기들을 연결을 했던 기록이 있어서 여러 가지의 지금 하드웨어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 Intelligent Brick의 이름을 레고라고 지금 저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화면에서는 너무 왼쪽으로 가 있는 brick이라서 클릭을 해서 지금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아마 처음 연결을 해보신 친구들은 비밀번호 설정을 해서 블루투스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 또한 앞에 2차시 때 설명했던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노트북이랑 Intelligent Brick을 블루투스로 잘 연결하시면 됩니다. 우선 간단하게 앞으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짜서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봇의 파워를 설정을 하고요. 이 50의 파워로 앞으로 1회전만큼 움직이라는 명령어입니다. 한번 먼저 바로 실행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한글은 다운로드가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영문이나 숫자만 프로젝트 이름으로 하드웨어에 다운로드가 가능하다는 메시지거든요. 1번으로 한번 저장을 하고 실행을 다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좌측 상단에 프로젝트 명이 1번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운로드 및 실행 버튼을 누르면 로봇이 바로 프로그램이 다운로드가 되는 동시에 구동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이 계속 실행 중입니다. 이 말은 프로그램이 로봇을 우리가 제어를 할 때 50의 힘으로 앞으로 1회전 움직이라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 1회전을 했는데 프로그램을 끝내라는 명령을 따로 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프로그램이 계속 실행 중인 겁니다. 이때 문제가 뭐냐면 다른 버튼이 이렇게 읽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강제 종료를 하고요. 여기서 프로그램을 끝내려면 제어 버튼을 누르면 여기 밑에 프로그램 멈추기가 있습니다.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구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지금 우리가 실험을 할 때는 이렇게 다운로드 및 실행 버튼을 이용해서 로봇을 움직여 봐도 괜찮은데요. 나중에 실제 경기를 하기 위해서 로봇을 다운로드하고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고 특정 장소로 이동해서 로봇이 움직여야 된다라면 여기에서 저장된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을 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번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만 하면 다운로드는 됐는데 로봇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최근 실행한 프로그램에도 1번이 있고요. 방금 다운로드 프로그램을 수정을 했다라면 방금 다운로드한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을 해야 되는데 옆으로 한 칸 이동해서 프로그램 1번 폴더를 찾으면 됩니다. 제 지금 교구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서 좀 많이 밑으로 내려가 있었고요. 1번을 찾아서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똑같이 로봇이 동작이 됩니다. 좀 더 쉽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뒤로 움직이게 해서 다시 다운로드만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를 한 다음에 1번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봇이 뒤로 1회전만큼 움직였습니다. 이때 회전 범위를 측정하기 위해서 여기 바퀴에 달려있는 뾰족한 부분을 눈으로 잘 보시면 진짜 로봇이 large motor가 1회전 했는지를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구동시켜 볼게요. 네, 한 바퀴 돌아서 360도 돌아서 1회전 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로봇을 앞으로 뒤로 움직일 수 있고요. 파워 값을 100으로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다시 앞으로 하고 이번에는 회전이 아니고 각도 값으로 명령을 내려보겠습니다. 각도는 로봇 large motor 기준이에요. 로봇 기준이 아니고 large motor 보면 여기 동그라미 바퀴죠. 지금 눈으로 가장 보기 쉬운 게 바퀴가 이렇게 1회전하면 이게 large motor 기준에서는 360도 회전을 한 겁니다. 이번에는 로봇을 파워를 변경하고 조건을 다르게 한번 넣어서 다시 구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파워는 100으로 정했고요. 앞으로 각도 360도 만큼 움직이기라고 명령을 해서 다운로드를 하고요. 프로그램을 찾아서 바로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지금 앞으로 아까 각 1회전 했던 것만큼 360도도 이동을 했고요. 파워를 한번 10으로 다시 명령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최근 실행한 프로그램이 아닌 다운로드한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바퀴를 한번 보시면 360도만큼 이동을 했고 파워가 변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로도 이렇게 다른 파워로 지금 로봇을 저희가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혹시나 다른 또 지금 디스플레이나 사운드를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동작이 됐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추가를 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사운드가 있는데 여기에 hello라는 사운드가 출력되도록 한번 프로그램을 쫙 짜서 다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워 10의 힘으로 뒤로 360도만큼 움직이고 hello라는 사운드를 재생하고 프로그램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지금 로봇을 앞으로 뒤로 제어를 할 수가 있고요. 이제 로봇을 회전을 한번 시켜 볼 건데요. 로봇을 전진, 후진을 한번 직접 실험을 해봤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직접 따라서 프로그래밍을 해보면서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로봇이 앞, 뒤가 아닌 회전을 한번 시켜볼 건데요. 회전을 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자리에서 회전을 할 수도 있고 크게 움직이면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것은 저희가 point turn이라고 하고요.
크게 움직이는 회전 범위가 커지면서 회전각이 커지는 회전은 swing turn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부르고 있는데요. 각각 하나씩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하는 방법은 두 개의 large motor를 같이 구동시킬 수도 있고 하나의 large motor만 구동시키면서 로봇을 회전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좌회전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보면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동작 모터를 B, C로 정하고 파워를 50으로 정하고 왼쪽 방향으로 1회전만큼 움직이기, 왼쪽 마이너스 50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우회전은 오른쪽으로 50, 이게 조향 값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프로그램을 한번 아까 제시했던 프로그램대로 한번 프로그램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작 모터를 B, C로 정하고요. 파워를 50으로 정한 다음에 조향값을 왼쪽으로 마이너스 50만큼 해서 50 방향으로 1회전만큼 움직이기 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다운로드를 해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이 아직도 실행 중이고요. 여기도 프로그램을 끝내려면 프로그램이 끝나는 제어 블럭을 사용을 해서 프로그램을 종료시켜 주면 됩니다. 왼쪽으로 움직인 거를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번에는 로봇이 턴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 블럭을 사용을 해서 로봇을 회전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모터를 이용해서 방금 동작 블럭처럼 똑같이 한번 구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터의 파워를 설정을 해주고요.
B 모터를 시계 방향으로 1회전. 여기 보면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도 회전 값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자, 똑같이 지금 large motor를 하나만 구동을 하는 프로그램으로 동작을 시켜봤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C 모터를 구동시켜서 반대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대 방향으로 이번에는 로봇이 움직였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좌회전, 우회전 하는 거를 동작 블럭과 모터 블럭을 이용해서 한번 실험을 해봤고요. 지금은 조향값 조절, 모터 속도 값을 조절해서 point turn 하는 프로그램이 먼저 나왔고, 다음에 swing turn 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순서대로 해보도록 할 건데요. Point turn과 swing turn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point turn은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BC를 각 모터를 지정을 하고 모터 속도를 지정을 합니다. 모터 속도를 정한 다음에 오른쪽 방향을 얼만큼 회전할 건지 각도를 넣어 주시면 되고요. 모터 속도를 속도 값을 이용을 해서 point turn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얘 프로그램 블록은 한쪽 모터는 플러스 값이고 한쪽 모터는 마이너스 값입니다. 그래서 한쪽 모터는 앞으로 가고 한쪽 모터는 뒤로 가서 제자리에서 계속 로봇이 돌아가는 턴 방식이 될 거고요. 지금 오른쪽에 swing turn의 경우는 동작 모터 속도 값을 다르게 설정을 해서 안쪽에서 돌고 있는 모터는 천천히 35%의 파워로 동작을 하고, 바깥쪽에 있는 지금 large motor는 75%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큰 원을 그리면서 로봇이 동작하게 됩니다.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동작 모터를 BC로 정하고 동작 속도를 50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동작의 회전을 요게 swing turn이니까 파워고, 지금 point turn을 하기로 했죠. 오른쪽으로 800도 방향으로 만큼 움직이기, 오른쪽으로 80만큼 각도 값을 800도로 해서 한번 로봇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봇이 제자리에서 지금 회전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point turn을 실행을 한번 시켜 볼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지금 모터의 속도 값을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 값으로 해서 밑에 지금 파워를 없애고요. 각도 값을 똑같이 800으로 하고 플러스, 왼쪽은 플러스, 오른쪽은 마이너스 파워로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지금 800도만큼 point turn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반대 방향으로 한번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800도고 마이너스 50, 이제 모터의 값을 각각 반대로 주면요. 800도 로봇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swing tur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 각도는 똑같이 800도로 하고요. 파워를 이제 조금 다르게 왼쪽은 80으로 하고 오른쪽은 20으로 해서 한번 로봇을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800도만큼 움직이는데 조금 더 많이 한번 움직여 볼게요. 1600도. 네, 이렇게 지금 원하는 각도만큼 로봇을 움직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swing turn은 바깥에 있는 모터의 파워 값을 좀 크게 주고 안쪽에 있는 모터의 값을 작게 줌으로 인해서 로봇이 지금 swing turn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해보았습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턴을 그러면 원을 그리는 건데, 원을 크게 그리려면 값의 차이를 적게 주면 원을 좀 크게 그리는 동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너무 크게 지금 원을 잡은 것 같습니다. 30. 네, 회전 값을 좀 더 많이 하면 계속 로봇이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Large motor를 제어하는 방법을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추가 미션으로 집에서 지금 책상이 있다라면 책상 길이를 측정을 해서 로봇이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거리를 측정을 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신 책상에 떨어지지 않게끔 가장 멀리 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내가 프로그램을 제어를 해서 한번 다양하게 확장을 해서 실험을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